입사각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요. 클럽 페이스가 백스윙을 한 다음 다운스윙 내려왔을 때 공에 딱 하고 맞는 순간을 임팩트라고 해요. 그런데 이 임팩트에서 클럽이 공에 어떻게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입사각이라고 하는 것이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 오늘은 이 입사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클럽이 백스윙 올라가서 내려오면서 맞는 것을 다운 블로우라고 해요. 이 다운 블로우는 흔히들 말하는 찍어치는 샷이라고 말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다운 블로우로 내려오게 되면 스핀량이 많아져서 공이 제자리에 멈추게 되고요. 또 어퍼 블로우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올라가면서 맞는 어퍼 블로우라고 하는데요. 이 어퍼 블로우는 스핀량 자체가 작기 때문에 공이 더 많이 굴러가게 되는 거죠. 백스윙 올라간 상태에서 왼쪽으로, 백스윙 올라간 상태에서 왼쪽으로, 흔히들 찍어서 친다는 샷을 말하게 되는 거죠. 백스윙을 올라가서 우측에 많이 실려있는 상태에서 치게 되면 어퍼 블로우의 샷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제가 한번 쳐볼게요. 백스윙에서 우측에 실려있는 상태에서 맞게 됩니다. 백스윙에서 우측에 실려있는 상태에서 맞게 됩니다. 공의 위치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가 있어요. 보폭의 가운데에 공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공 위치를 왼발 쪽에 두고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올라가는 과정에서 맞기 때문에 어퍼 블로우의 샷이 많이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공의 위치가 우측에 많이 가 있게 되면 반대로 이렇게 내려오면서 맞는 찍어치는 샷인 다운 블로우 샷이 만들어지게 됩니다.